안녕하세요. 취미도서관입니다. 미래소년 코난의 스토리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래의 전쟁으로 인해 대부분의 대륙이 바닷속에 잠기며 소수의 사람들만이 살아남게 됩니다. 코난은 할아버지와 단둘이서 외딴 섬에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섬에 라나라는 소녀가 표류해 옵니다. 곧 라나를 찾고 있던 레프카 일당이 섬으로 쳐들어와 라나를 인더스트리아로 끌고 왔고, 코난은 동료 포비와 함께 라나를 구출하기 위해 다이스 선장의 배를 타고 인더스트리아로 갑니다. 라나를 구출해 도망가던 중 사막 한가운데 지쳐 쓰러졌을 때 라나의 할아버지인 라오 박사가 나타나 그들을 구해줍니다. 지각의 변화를 보고 인더스트리아가 물속에 잠길 것을 예상한 라오 박사는 인더스트리아의 시민을 구하기 위해 인더스트리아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 코난과 포비, 라나는 다이스 선장의 배를 타고 라나의 고향인 하이하바 섬으로 갑니다. 섬에서 불량배의 오로 일당 때문에 고생을 하지만 코난은 물고기를 잡고 포비는 돼지를 키우는 등 마을에서 잘 적응해서 살아갑니다. 레프카의 부하인 몬스키 일당들이 군함을 몰고 와 하이하바 섬을 침략하지만 코난은 폭탄을 사용해 군함을 침몰시키고 때마침 몰아닥친 헤일의 도움으로 몬스키 일당을 제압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몬스키 일당을 주민으로 따뜻하게 받아줍니다. 코난은 라오 박사와 인더스트리아 시민을 구하기 위해 개과천선한 몬스키와 함께 인더스트리아로 갑니다. 코난은 결국 레프카를 물리치고 박사를 구합니다. 라오 박사는 태양 에너지를 부활시켜 피난 물품을 생산하는데 죽은 줄 알았던 레프카가 나타나 태양 에너지를 중간에 가로채 대형 비행선을 충전하여 이륙시킵니다. 코난 일행들은 소형 비행기를 통해 대형 비행선에 불시착한 뒤 레프카 일당들과 일전을 벌인 뒤 대형 비행선을 격추시킵니다. 인더스트리아 시민들은 가라앉은 인더스트리아를 뒤로한 채 피난선을 타고 하이하바 섬으로 탈출을 합니다. 라오 박사는 배 안에서 숨을 거둡니다. 얼마의 시간이 흐른 뒤 다이스 선장과 몬스키는 결혼을 하게 되고, 코난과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정착지를 개척하기 위해 배를 타고 코난이 살던 외딴 섬으로 도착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